임영웅 단골 맛집 포천 돌판 김치찌개의 마법 레시피 전격 공개. 국민 남친 사로잡은 비법 맛의 팬들 침샘 폭발. 트로트 왕자의 소울 푸드 맛집, 그 특별한 매력은? 일. 임영웅의 포천 여행, 그가 사랑한 맛집을 찾다. 지난주 토요일 인기 티비 프로그램 자유정편에서 임영웅이 오랜 추억을 간직한 포천의 맛집을 찾은 소식이 전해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임영웅이 자주 방문한 돌판 김치찌개 가게를 찾아 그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김치찌개의 특별한 맛을 재조명했다. 특히 임영웅의 팬들에게는 그가 자주 가던 단골집을 소개하는 특별한 시간이었다. 이. 포천 돌판 김치찌개, 임영웅의 소울 푸드. 돌판 김치찌개는 임영웅이 어린 시절부터 자주 찾던 장소로 그가 이 가게를 방문할 때마다 사인도 남기고 팬들과 함께 추억을 쌓아갔던 곳이다. 방송에서는 이 가게의 사장님과도 인터뷰가 진행되었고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가 자주 방문했을 때의 기억들이 소개되었다. 임영웅이 이곳을 찾을 때마다 앉았던 자리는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으며 그가 남긴 사인들이 가게 벽에 고이 보관되어 있다는 사실도 알려졌다. 사장님은 임영웅 씨가 학생 때부터 자주 와주셨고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김치찌개를 드셨다며 그와의 추억을 회상했다. 삼. 김치찌개, 임영웅을 사로잡은 특별한 맛. 이날 방송에서는 임영웅이 사랑한 김치찌개의 비법 레시피도 공개됐다. 김치찌개는 그 어떤 조미료 없이 오랜 시간 동안 끓여낸 깊은 국물 맛이 특징이다. 방송을 통해 그 비법이 전격 공개되었으며 특히 돌판에서 제공되는 김치찌개는 특별한 장점이 있다. 바로 돌판에서 끓여서 바로 식탁에 제공되는 뜨거운 국물 덕분에 김치찌개의 맛이 더욱 진하고 깊어지기 때문이다. 임영웅이 이 김치찌개를 자주 찾은 이유는 그만큼 그 맛이 특별하고 그의 입맛을 사로잡았기 때문일 것이다. 팬들은 방송을 통해 공개된 이 레시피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고 이제 나도 임영웅처럼 이 맛을 느낄 수 있겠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사. 포천 주민들과의 특별한 인연, 임영웅과 김치찌개 집의 연결고리. 임영웅이 자주 방문했던 이 김치찌개 가게는 단순히 음식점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이곳은 그가 어린 시절부터 자주 가던 장소로 그의 가족과 포천 지역 주민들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했다. 김치찌개 집의 사장님은 임영웅의 어머니와도 친분이 깊었고 방송에서 공개된 대화 내용에 따르면 임영웅의 어머니도 이 김치찌개 가게에서 자주 식사를 즐기셨다고 한다. 특히 임영웅과 사장님의 대화에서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얼마나 이곳에서 자주 방문했는지, 그리고 그와의 소중한 인연이 얼마나 깊었는지가 엿보였다.
사장님은 임영웅 씨가 항상 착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다가왔고 그때마다 너무 고마웠다며 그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오. 임영웅과 포천의 사람들, 그의 친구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에서의 추억. 임영웅이 포천을 찾은 또 다른 이유는 그가 자주 방문했던 친구 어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을 재방문하기 위해서였다. 이 식당은 그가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란 친구의 어머니가 운영하던 곳으로 임영웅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깃든 장소이다. 방송에서는 임영웅의 친한 친구와 그의 어머니와의 대화도 공개되었으며 임영웅이 이 식당에서 자주 먹었던 반찬과 음식들에 대한 이야기가 흥미롭게 풀어졌다. 그가 자주 먹었던 음식 중 하나는 계란과 제육볶음이었으며 이 역시 팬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다. 영웅이랑 밥을 먹으면 항상 밥을 조금씩 담아달라고 부탁했다며 식당의 직원은 임영웅과의 추억을 이야기했다. 팬들은 이 장면을 보며 임영웅의 맛집 탐방, 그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알게 되어 좋다며 많은 반응을 보였다. 육. 웅이나무 카페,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장소. 임영웅은 또한 웅이나무 카페라는 장소에서도 팬들과 자주 만났다. 이 카페는 그의 팬들이 많이 찾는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방송에서는 팬들과 임영웅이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카페에서는 임영웅의 팬들이 모여 그와의 추억을 공유하고 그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곳은 임영웅과 팬들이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특별한 공간이 되어갔다. 칠. 임영웅의 포천 사랑, 그가 남긴 발자취. 임영웅의 포천 사랑은 단순한 지역적 애착을 넘어서 그의 성장과 연관된 여러 추억들이 담겨있다. 그가 포천에서 보낸 시간들은 그를 지금의 자리로 만들어준 중요한 발자취였다. 방송을 통해 공개된 다양한 장소들은 임영웅이 어떻게 그곳에서 성장하고 지금의 성공을 이루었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되었다. 팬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의 소울푸드와 그가 사랑한 맛집, 그리고 그와 연결된 사람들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었다. 또한 임영웅이 자신의 고향인 포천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곳에서의 추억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팔. 임영웅, 국민 남친의 매력, 그가 사랑하는 음식과 장소들. 임영웅이 사랑하는 음식과 장소들은 단순한 추억의 장소가 아니다. 이곳들은 그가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특별한 매력들이 있다. 국민 남친 임영웅의 매력은 그가 사랑하는 소울푸드와 그곳에서의 추억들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팬들은 방송을 통해 임영웅의 맛집 탐방을 보며 이제 우리가 그와 더 가까워진 것 같다며 큰 반응을 보였다. 그의 소울 푸드, 그리고 그가 사랑하는 포천의 맛집과 장소들은 앞으로도 팬들에게 계속해서 사랑받을 것이다. 이렇게 임영웅이 사랑하는 포천의 맛집과 관련된 이야기를 통해 그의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엿볼 수 있었다. 그의 음식 취향과 과거의 추억들이 담긴 장소들은 앞으로도 팬들에게 많은 기억을 남길 것이다. 국민 남친 임영웅의 특별한 매력은 그가 사랑하는 소울푸드와 그곳에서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더욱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다. 임영웅의 포천, 그리운 고향의 이야기. 임영웅 씨의 고향인 포천은 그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장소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그 시절의 추억이 가득한 곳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임영웅 씨의 고향인 포천에서 그가 자주 갔던 맛집들과 그가 소중히 여기는 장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가 찾았던 김치찌개집은 임영웅 씨와 그의 어머니가 자주 방문했던 곳으로 이곳은 그들의 추억이 깃든 장소로 유명합니다. 사장님의 며느리자 임영웅 씨와 친분이 깊은 분과의 인터뷰를 통해 그 시절 임영웅 씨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영웅 씨의 어머니와 함께 자주 찾았다는 김치찌개집에서 사장님은 임영웅 씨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가 어릴 적에는 말수가 적고 조용한 아이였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또한 그가 자주 앉던 자리를 보여주며 임영웅 씨가 방문할 때마다 사인도 해주어 그 사인들이 가게 곳곳에 전시되어 있음을 알렸습니다. 김치찌개 집에서의 추억은 임영웅 씨에게 특별하고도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팬들이 그가 방문할 때마다 찾아와 그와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고 있다는 사실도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의 팬들과의 소통. 임영웅 씨는 단순히 가수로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의 팬들과의 관계 또한 매우 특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팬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응원과 사랑은 팬들 사이에서 큰 감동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도 팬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 그들은 임영웅 씨가 자주 다니던 가게를 방문하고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소중히 기억하고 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특히 그가 어렸을 때 자주 갔던 식당에서의 추억을 공유하며 임영웅 씨가 어려운 시절에도 팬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으며 성장해온 과정을 떠올렸습니다. 임영웅 씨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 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고 있으며 팬들의 응원 덕분에 자신의 음악 활동에 더욱 열정을 쏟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가 자주 방문했던 포천의 카페나 식당에서도 팬들과의 만남이 잦아 임영웅 씨와 팬들 간의 따뜻한 관계가 더욱 두터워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예술적 성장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은 그의 가수로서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포천의 다양한 맛집들. 임영웅 씨는 포천에서 다양한 맛집들을 즐겨 찾았으며 그곳에서의 맛있는 음식들은 그의 추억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김치찌개집 외에도 임영웅 씨가 자주 찾았던 식당들이 소개되었습니다. 그가 좋아하는 음식들은 대부분 따뜻한 국물 요리였고, 이는 그의 어릴 적 추억과 맞물려 그가 좋아하는 맛의 원동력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임영웅 씨가 아르바이트를 했던 식당을 찾았을 때, 현재는 다른 식당으로 바뀌었지만 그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팬들과 함께 그곳에서 추억을 되새겼습니다. 임영웅 씨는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그가 고향에서 겪었던 모든 순간들이 현재의 자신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고향인 포천에서의 경험들은 그에게 큰 영향을 미쳤으며 지금의 임영웅 씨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임영웅의 미용실과 팬들과의 인연. 임영웅 씨의 어머니가 운영하던 미용실도 중요한 장소로 등장합니다. 팬들은 이곳을 찾아와 임영웅 씨와 관련된 추억을 이야기하며 그가 자주 방문했던 미용실에서의 추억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어머니는 미용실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전해주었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가 가수로 데뷔하기 전 많은 팬들이 이곳에서 그를 만났고 그가 어릴 적 방문했던 미용실에서의 기억이 팬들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미용실은 이제 다른 주인에게 인수되었지만 여전히 이곳은 많은 팬들에게 특별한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 팬들은 이곳을 찾으며 임영웅 씨와의 추억을 되새기며 그와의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팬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마음은 미용실과 같은 일상적인 장소에서도 잘 드러나며 그의 팬들은 그가 만들어낸 모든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포천에서의 소소한 일상과 가수로서의 성장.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 씨의 포천에 대한 애정과 그의 고향에서의 소소한 일상들이 더욱 잘 드러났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와 함께한 추억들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가수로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으며 지금의 그를 만들어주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임영웅 씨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의 고향인 포천에서의 추억들을 계속해서 가슴에 간직할 것입니다. 포천에서의 맛집과 그가 소중하게 여기는 장소들을 찾으며 임영웅 씨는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에게도 그와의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응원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번 방송은 임영웅 씨의 고향 포천에 대한 깊은 사랑과 그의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팬들에게 보내는 임영웅 씨의 따뜻한 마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가 어떤 길을 걸어가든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변함없이 그와 함께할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포천에서의 추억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가 이곳에서 쌓아온 많은 이야기들이 존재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임영웅 씨가 자주 찾았던 포천의 맛집들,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인연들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보았습니다. 임영웅 씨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포천을 자주 찾았으며 특히 김치찌개 집에서의 추억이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의 어머니는 포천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미용실을 운영하셨습니다. 임영웅 씨가 어렸을 때부터 그 미용실을 자주 방문하곤 했다고 하죠. 그때의 기억은 지금도 팬들 사이에서 이야기되고 있으며 임영웅 씨는 미용실을 찾았을 때마다 팬들에게 친절히 사인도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의 사인들은 지금도 미용실 안에 보관되어 있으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자주 찾았던 다른 장소로는 포천의 웅이나무 카페가 있습니다. 이 카페는 임영웅 씨와 그의 팬들이 자주 모이는 공간으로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이곳을 자주 방문한다고 전해집니다. 이 카페는 그가 고향에서 보낸 시간들을 떠올리게 하는 중요한 장소로 그곳을 찾은 팬들 역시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는 포천의 여러 맛집을 자주 방문하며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은 임영웅 씨가 방문한 맛집들을 찾으면서 그와의 추억을 되새기곤 했습니다. 그가 자주 먹었던 김치찌개, 순대국, 제육볶음 등은 그의 팬들 사이에서도 인기 있는 메뉴로 맛집을 찾는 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포천의 미스도로라는 음식점도 임영웅 씨와 인연이 깊은 장소로 꼽힙니다. 이곳은 임영웅 씨의 친한 친구 어머님이 운영하는 식당인데 그는 자주 이곳을 찾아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곤 했습니다. 그가 이곳에서 먹었던 제육볶음과 계란찜은 팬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으며 이 음식점은 여전히 많은 팬들이 찾는 명소로 남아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포천에서 보낸 시간은 단순히 연예인의 삶과 관련된 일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나 서울로 활동을 확장했지만 그에게 포천은 언제나 마음의 고향이자 그리운 추억이 깃든 장소입니다.
팬들 역시 임영웅 씨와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들을 기억하며 그가 자주 찾던 곳을 찾고 있습니다. 그의 고향 포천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나가는 임영웅 씨는 앞으로도 그곳에서의 추억을 간직하며 그가 사랑한 사람들과 함께한 장소들을 계속해서 찾아갈 것입니다. 팬들 역시 그와 함께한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그의 음악과 이야기를 사랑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포천과의 인연은 단순한 추억을 넘어서 그가 가진 따뜻한 마음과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그는 그 고향에서의 추억을 계속해서 되새기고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다룬 내용은 단지 그의 고향 이야기를 넘어 임영웅 씨의 진심이 담긴 일면을 보여주는 순간들이었습니다. 팬들은 그를 더 가까이에서 느끼고 그의 음악과 삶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임영웅 씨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포천에서의 추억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입니다. 임영웅 씨의 이야기는 단순히 연예인의 삶을 넘어 한 사람으로서의 따뜻한 인성과 그가 살아온 여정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였습니다. 팬들 역시 그의 이러한 모습을 더욱 사랑하게 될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삶에 대한 응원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